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점점 더 이제 내용이 깊어지고 있는데.
이미 머리 아프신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제 머리도 편안하지 않아요. 오늘 벌써 8편째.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대표님이 이 의견을 주셨을 때 뭐 그냥 뭐 나무 얘기하고 뭐 몇 번 얘기하다 보면 금방 끝나겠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는데 이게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예.
이게 모든 분야가 전문 분야로 가면 굉장히 복잡하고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다 말씀을 드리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아, 우선 이제 제가 화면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게 이제 그 카본층이거든요. 이제 두 개의 층이 좀 다르게 보이죠.
네.
왼쪽 편에 있는 것은 평직이라고 불러요. 평직은 이제 이렇게 가로 세로로 이렇게 엮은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건 능직이라고 부르는데 한 번 더 엇걸어서 이렇게 교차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직접 방법이 다른데 어쨌든 두 개의 카본층은 전부 다 3K라고 부르는 소재를 씁니다. 3K는 K는 1000의 약자예요.
네.
킬로미터 할 때 천 킬로, 그러니까 1000m가 1킬로미터잖아요. 이런 식으로 K는 이제 그 1000의 약자고, 그러니까 3K라는 것은 3000이라는 뜻입니다.
네네네. 네.
그러면 왜 3000이라는 말을 쓰느냐? 여기에 보면은 문이 하나 있잖아요. 문이 하나. 이렇게 엮었을 때 그 문이 하나에 들어가는 것이 실이 3000가닥.
네네네. 3,000 가닥이요?
예, 3000가닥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얇아요. 이게 머리카락보다 훨씬 더 미세한 섬유들이 3000가닥 엮여 있는 게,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카본은 그러면 실인 거네요?
실이죠.
아,
예, 카본은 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플라스틱처럼 되느냐? 이 카본층에다가 이대로 3000가닥을 엮을 수가 없어요. 얘네가 붙어있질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카본층을 이렇게 엮은 다음에 거기에 풀칠을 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풀칠을 한 다음에 그것을 열을 가해서 쪄요.
네.
그러면 딱딱한 층이 돼요.
아, 그러면 라케트든 러버든 또 러버와 라케트를 붙이는 거든 그러니까 풀은 없으면 안 되는 거네요, 그냥.
예. 그렇죠. 그렇죠. 특히 여기 카본에 들어가 있는 그 풀은 수지라고 불러서 열을 가해서 플라스틱처럼 굳어지는 건데 좀 화학 성분이 강한
그러겠죠. 이게 잘 안 붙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열로 찌고 나면 그냥 매끄럼해요. 매끄럼하기 때문에 그것과 나무를 붙이기 위해서는 또 강력한 에폭시라는 글루를 써야 돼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구성을 중요시하는 일본 브랜드들은 에폭시 소재를 가감없이 써가지고 카본 라켓을 출시할 수 있었고, 그 당시에 스티가에서는 이 에폭시 소재를 쓰지 않기를 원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스티가는 일본보다도 무려 30년의 시간이 걸려서야 카본 라켓이 나오게 되었죠.
음,
이게 굉장히 특수한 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카본을 썼을 때 왜 라켓이 공이 빨라지느냐, 이 부분을 제가 설명하려고 이제 이걸 도입을 했는데, 한번 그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라켓이 어떻게 하면 공이 빨라집니까? 일단은 이제 강도와 경도를 얘기해 볼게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표면이 단단한 것은 경도예요.
그쵸.
경도.
그쵸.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는 경도가 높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리를 자를 때 다이아몬드를 자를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을 스폰지에 튕기는 것보다는 유리판에다 튕기는 것이 공이 더 많이 튀어오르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경도가 높아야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강도는 뭐냐면 부러뜨리지 않는 그러니까 힘을 주어서 부러뜨렸을 때 부러지지 않는 성격. 지금 여기에 이게 지금 강도 실험이거든요. 이렇게 판을 하나 놓고 위에서 계속 압력을 줘서 무게를 줘가지고 누르는데 그때 얼마나 버티는가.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
처음에 10의 무게를 주고 15, 20 이렇게 늘렸을 때 어디서 부러지는 거.
그 다음에 20, 예.
이런 테스트들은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부러진다. 예, 예.
여러 가지에서.
이게 이제 경도 시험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강도 시험, 강도 시험.
강도.
경도 시험은 표면을 긁어요. 긁었을 때 흠집이 나느냐 안 나느냐.
아, 뭐,
이게 이제 경도 시험.
아,
예. 근데 중요한 건 경도는 약간의 관련성이 있지만 나무는 거기서 그거란 말이에요. 단단한 나무도 있고 좀 무른 나무도 있지만은 그 나무의 표면에 그거 가지고서 라켓의 반발력이 좌우되는 것 같지는 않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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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오히려 나무의 특성이 회전에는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스피드에 관련이 좀 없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면 단단해봤자 뭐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
그러니까 이거 그렇죠. 경도는 그래서 문제는 아니다. 그럼 강도는 어떻게 되느냐? 라켓은 어떤 라켓 나무는 잘 부러지고 어떤 라켓은 안 부러진다.
그렇죠.
그러면은 당연히 안 부러진 것이 공이 잘 나갈까? 이거 사실 말하기 어려워요. 대부분 비슷해요.
예, 왜냐면 예, 거기서 차이점을 주기가 크기, 크기 어려우니까.
강도는. 예, 경도는 부러질 때를 얘기하니까 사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강도와 경도와 공이 빨라진 건 별로 차이가 없다.
예.
물리적으로 이건 있어요. 무거운 무게의 라켓을 휘둘렀을 때 더 공이 빠르겠지.
그렇죠, 그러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한계가 있단 말이죠.
예, 예, 예.
일정 수, 예를 들어서 180에서 190 정도 사이, 뭐 그 정도가 쉐이크 핸드에 러버를 붙였을 때 무게란 말인데, 그걸 더 벗어나면 너무 무거워서 어깨 아프고, 그것보다 가벼우면 휘두를 때 좀 공이 휘날리는 느낌 들고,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한계치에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라켓을 무작정 두껍게 만들 수 없고 무작정 얇게 만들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일정한 바운더리 안에 있어요. 그러면 강도와 경도가 아니면 무엇에 의해서 공이 잘 나갈까? 또 하나 얘기했으면 탄성과 연성이에요.
네.
탄성은 뭐냐면 스프링처럼 눌렀을 때 복원력, 돌아가려고 하는 힘.
네네네.
근데 러버는 이게 좀 말이 되잖아요. 러버는 탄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찌그러졌다가 다시 복원되는 힘에 의해서 공이 나가는 건 이해가 간단 말인데 나무가 이게 있을까요? 나무는 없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게 있겠지만 그 눈으로 보기가 되게 어렵죠.
예.
왜냐면 내가 이게 눌러볼 수도 없고, 이게 왜냐면 러버는 눌러보면 이미 감각적으로 내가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눌렀을 때 들어가고 나오고.
예. 예.
근데 나무는 솔직히 웬만한 나무도 뭐 솔직히 대표님이 지금 말씀하시고 싶어하는 이 내용에서 다른 라켓 10개를 줘도 솔직히 내가 눌렀을 때 그런 감각을 느끼기가 힘드니까.
예. 이거를 한 지점으로 말하면 말할 수가 없고요. 라켓 전체로 말하면 말할 수가 있어. 라켓 전체적으로 약간 휘었다가 복원된 느낌. 이해되시죠?
네, 이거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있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탄성은 스프링 같은 개념으로는 아니고 판스프링 있죠. 우리 자동차에 보면은 바퀴 밑에 판스프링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판스프링이 이게 꿀렁꿀렁 하면서 이 바닥으로 올라온 진동을 흡수해 주잖아요.
네.
라켓을 판스프링으로 보면 탄성은 관여가 돼요. 두 번째가 연성인데, 연성은 뭐냐면 아까 이렇게 놓고서 위에서 눌러가지고 쪼갠다고 했을 때 이게 만약에 물렁물렁한 재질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럼 눌러도 얘가 안 부러지겠죠.
그렇죠.
연성은 늘릴 때의 힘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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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나무는 사실 늘어나진 않잖아요.
네, 늘어나지 않죠.
연성은 좀 관여가 적은데 탄성은 약간의 관여가 있다. 근데 어쨌든 탄성으로 얘기를 해도 이게 정확하게 답은 잘 안 나와. 그렇죠? 강도, 경도, 탄성, 연성으로 했는데 여기까지 와서도 아직까지 답은 안 나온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탁구 라켓이 공을 잘 뿌려준다. 이것은 정역학과 동역학 중에서 동역학에 해당해요.
아, 너무 어렵다.
야, 여기 전문 용어가 나왔어요, 이제.
야, 자, 오늘 어렵다, 오늘.
예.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자.
<laughs> 정역학은 뭐냐면 가만히 있는 사람 밀어 이렇게.
예.
이게 정역학이에요.
예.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밀려고 했더니 막 도망다녀.
예, 예, 예.
그러면 밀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나한테 오는 사람을 미는 거하고 도망간 사람 미는 거하고 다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같이 부딪히는 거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건 다르죠.
내 힘을 주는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라켓으로 공을 때릴 때는 라켓이 오면서 공과 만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는 물론 공에는 탄성도 들어가고 그리고 강도가 다 관여돼요.
예. 그렇죠.
공이 만약에 물렁물렁한 고무공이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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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공의 탄성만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예, 공이 그냥 팍 나가는 힘으로 나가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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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라켓이 때리기 때문에 탄성이 업혀지죠. 그러니까 이것은 동역학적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라켓을 때리는 힘에 의해서 라켓의 동역학적인 힘이 발생을 한다. 그럼 그 힘이 뭐냐? 아까 말한 것처럼 강도, 경도, 연성은 아닐 거고 탄성은 관여될 수 있다. 근데 탄성의 관여 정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나무가 뭐 휘면 얼마나 휘냐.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관여가 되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라켓에 공이 맞을 때 반영된 것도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타력, 공을 때릴 때 라켓이 때리는 동력학적인 타력이 발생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공이, 라켓도 탄성이 전체적으로 있긴 하겠지만 이것보다는 공이 찌그러지거든요.
예, 찌그러지죠.
찌그러졌다가 다시 복원되는 그때의 탄성, 동일한 방식으로 러버도 탄성이 발생을 해.
네, 네, 네.
이것이 세 가지가 엮여가지고 공의 회전이 걸리면서 앞으로 나간단 말이죠, 공이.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다 반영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탄성이라고 하는 것은 복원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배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면 뒤집어지겠죠.
네, 네. 네.
근데 그 전에는 다시 복원돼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싶어 하는 성질, 이게 이제 탄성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공에는 많이 작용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켓에 많이 작용을 하진 않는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향은 있다고 하겠지만은 물리적으로 이 힘에 관련되어 있는 경도, 강도, 연성, 탄성 이 네 가지를 다 이렇게 연구를 해봤는데 라켓에 해당되는 게 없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서 공이 어떤 라켓은 빨리 나가고 어떤 라켓은 느리게 나갈까요?
그렇죠. 이게 라켓하고는 좀 거리가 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왜냐면 일단 소프트 재질인 공과 러버에는 굉장히 이런 영향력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라켓은 좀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여기 물음표가 계속 떠 있어요.
예, 예.
이거 어려운데?
<laughs> 예, 그래서 라켓에 공을 때리는데 굉장히 많이 관여하는 게 진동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뭐냐면 이 스피커거든요.
네네네.
제가 이제 오디오를 좋아하니까. 스피커는 어떻게 음악을 만들어내냐면 이 스피커의 그 유닛이 이 안에 이렇게 보면 열어보면 이렇게 동그란 거 들어있잖아요.
예, 예,
그게 앞뒤로 움직이면서 공기를 진동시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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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소리를 내보내요.
그렇죠.
그래서 요게 앞뒤로 진동하는 것을 얼마나 원활하게 하냐에 있어서 스피커의 성능을 좌우해.
그렇죠.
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그림을 보면은 뒤에 이렇게 파란색 판이 하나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앞뒤로.
네네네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게 전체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판이 하나 움직이는 거예요. 요 얇은 판막이.
네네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주로 낮은 저음, 베이스음 움직일 때의 모습이고요.
네.
요거는 주로 고음 쪽으로 움직일 때의 모습이에요. 판 하나가 움직이면서 어쨌든 소리를 만들어내서 앞으로 멀리 보내요.
네.
이게 이제 앞에 본 것은 일반적인 형태의 스피커고 위에 본 것은 이제 혼 타입 스피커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 진동이라는 것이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이런 소리를 만들어내는 진동 같은 것이 라켓에도 관여를 해요.
음.
라켓에도 관여를 하는데 이 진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나무라고 하면 아까 제가 나무 여러 가지 말씀드리면서 림바는 전체적으로 반응한다고 그랬죠.
그렇죠.
림바는 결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반응한다.
네, 네, 네.
근데 아유스는 결이 없으면서 한 점에서 반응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이 반응의 정도를 가지고서 라켓의 회전량이라든지 스피드 같은 것들을 조절하는 거예요. 실제 넥시에서 라켓을 만들 때.
음.
이제 요 스피커가 풀 레인지라고 부르면서 고음도 만들고 저음도 만드는 스피커거든요. 조금 전문적으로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고음은 바르르 떨어요.
예, 예, 예.
저음은 전체적으로 움직여서 공기를 움직여서 소리를 만들어내요. 근데 하나의 스피커로 고음도 만들고 저음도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게 바르르 떨면서 고음을 만들어내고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앞뒤로 움직이면서 저음을 만들어요.
네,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하나의 스피커로 고음, 저음을 다 낼 수 있는 스피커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고음은 작게 만들어서 바르르 떨게 만들고 저음은 크게 만들어서 공기를 울리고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하나의 스피커로 고음, 저음을 다 낸다고 하면은 떨리는 힘에 의해서 고음을 만들어내고 앞뒤로 움직이는 힘에 의해서 저음을 만들어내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아무튼 이 소리에 관련돼서 지금 진동을 다뤘는데 라켓도 똑같이 이런 식의 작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카본을 아까 제가 설명드렸을 때 실이라고 했잖아요. 실.
네네.
실이 전체적으로 엮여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엮여 있는 실이 전면을 진동을 해요. 그러니까 카본 라켓 진동이 심하죠.
아, 그래 보면 한편으로는 기타줄 같은 걸로 하고 쉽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어디서 튕기더라도 기타줄이 전체적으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
네. 전체가 움직여요. 똑같아요. 카본층이 들어가면 라켓 전체를 울리게 만들어요.
근데 저는 상식적으로 이게 지금 굉장히 지금 낯설거든요.
예.
뭐가 낯서냐면 카본이 울린다?
카본 울려요.
카본은 안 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저한테는 굉장히, 왜냐면 카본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기타라든지 이런 나무 소재를 만드는 악기들은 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카본이 울린다?
그렇지 않아요. 예.
이거는 굉장히 지금 신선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거든요.
근데 울림의 성격이 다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무가 울릴 때하고 카본이 울릴 때하고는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카본은 플라스틱이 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나무보다는 전체적으로 더 많이 울려주기 때문에 진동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공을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거죠.
음, 음,
문제는 카본의 진동이 심할 때가 문제가 되죠.
음,
카본은 얇고 너무 얇으면 진동이 없겠죠. 근데 조금 두께를 가져야 돼요. 근데 너무 두꺼우면 또 진동이 떨어지겠죠. 더 둔하니까.
그렇죠.
근데 카본이 너무, 너무 많이 울린다 싶으면은 카본 섬유보다도 진동이 적은 섬유를 써요. 아릴레이트 또는 아라미드, 벡트란 이렇게 부르는 건데 보통 ALC 라켓이라고 부르는 종류들이 진동을 줄여주는 소재가 엮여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보통 이런 거죠. 그냥 지금 이렇게 전문적인 거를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우리가 제가 탁구장을 했을 때 동호인분들한테 라켓 팔 때 이 검은색은 그냥 카본이고요. 여기에 파란색이나 뭐 색깔 들어간 거는 복합 소재가 들어간 카본이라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보통 원래 카본은 검은색이잖아요. 대부분 만든 카본은. 왜냐면 저도 뭐 근데 거기에 이제 파란색이나 이런 것들이 다 복합 소재가 들어가서 만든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본은 원래 검어요. 검은 색깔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그 복합 소재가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카본에서 올리는 그 진동 여파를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좀 다르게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소재들 섞음으로써 카본도 다양하게 구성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카본을 쓰는 것이고 카본 소재가 들어옴으로써 라켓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죠.
일단은 그 예전에는 스티가가 했던 방법은 나무의 소재나 아니면 접착의 가공 방법에 의해서 나무 쪽에 집중해서 라켓의 변형이나 방법이나 타구감이나 여러 가지를 만들어냈다면 그 버터플라이사가 시도했던 거는 카본의 소재에 발굴을 해서 그 카본의 소재를 다양하게 줌으로써 라켓의 성능과 여러 가지 내용을 바꾸게 되는, 예, 그렇게 도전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이 카본 소재가 들어옴으로써 또 라켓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데 그 이하의 내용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대표님이 야금야금 궁금하게 만드는 <laughs> 그런 좀 재주가 있으시네요.
<laughs> 그래요?
네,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카본에, 지금은 카본은 어떻다, 왜 파워나 또 이런 게 카본 어떤 영향력이 있다, 이 정도만 말씀해 주신 것 같고, 또 너무 길게 하면 또 보기 또 힘드니까, 네, 끊고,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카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좀 더 깊은 얘기를, 예, 카본에 집중해서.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여기서 한번 끊고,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